네, 안녕하십니까? 예, 작업형 핵심 문제 일 강입니다. 자, 필답형까지 잘 수강을 하셨습니다. 강좌를 보시고 작업형 핵심 문제 일 강은 필답형 시험 볼 때까지 작업형을 보셔야 됩니다. 이것을 필답형 시험 보고 나머지 일주일 동안에 작업형 공부를 하겠다 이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한 번이라도 보시고 필답형 시험에 응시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작업형 문제가 필답형에 언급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이 작업형 핵심 문제 제일 강은 기계 안전 부분부터 시작합니다. 순서는 기계, 전기, 화학, 건설 이 순서로 가게 됩니다. 마지막 보호구까지. 자, 일 강 문제, 기계 안전 관련된 동영상 문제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목재 가공용 둥근 톱 작업 영상입니다. 우리는 사진을 보고 하고 있습니다만 실제 시험에서는 영상으로 나오겠죠. 자, 지금 작업에서는 작업자가 목재 합판을 둥근 톱으로 자르는 작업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설명은 시험에서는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이런 내용이라는 것을 이제 감을 잡으시라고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동영상 끝부분에서 작업자가 이렇게 고개를 돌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손가락이 둥근 톱에 접촉되어서 어, 절단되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작업자는 목장갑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본적인 안전수칙에서 목재 가공용 둥근 톱일 경우에는 장갑 착용을 허용합니까? 안 합니까? 예. 회전하는 기계일 때는 장갑 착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장갑이 문제가 되는 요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둥근 톱에는 덮개 등이 없다. 덮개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예, 날접촉, 톱날 접촉 예방장치라고 부르죠. 예, 덮개가 없다라고 했고요. 보호안경 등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았다. 작업자가 착용해야 할 기본적인 보호안경, 작업하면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 요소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보호구가 착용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떤 보호구가 필요한 것 같습니까? 예, 보호안경이 필요합니다. 실제 영상에서는 목재가 톱에 잘리면서 분진이 날립니다. 이런 분진이 날리는데 작업자의 얼굴 쪽으로 분진이 날라 들어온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 분진으로부터 작업자가 보안경, 방진 마스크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할 것인데 그런 부분들이 조치가 되어 있지 않는 영상입니다. 자, 질문은 우리가 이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사진 내용 또 동영상 설명 이 부분을 보면서 실질적으로 문제에서 물어볼 게 뭔가가 대략 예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방호장치를 물어볼 수도 있고요. 보호구를 물어볼 수도 있고요. 또 위험 요인이 뭔가를 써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 대책을 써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질문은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사고의 원인과 대책을 세 가지씩 쓰시오라는 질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원인을 써봐야 될 건데 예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원인으로는 앞에서 나왔던 동영상 설명을 보니까 보호구도 착용하지 않았죠. 작업에 집중도 하지 않았죠. 둥근 톱에는 방호장치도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났기 때문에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다 기술하면 됩니다. 이 기술하는 내용을 잘 정리를 하면 무엇은 따라온다? 대책은 따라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고의 발생 원인은 어떤 내용으로 나왔는가 봅니다. 목재 절단 작업에 집중하지 못하였다. 집, 작업 집중 못했죠. 두 번째는 톱날 접촉 예방장치 등 방호장치가 설치되지 않았다. 세 번째는 보안경, 방진 마스크 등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았다. 둥근톱 취급 작업 시 목장갑을 착용하고 작업하였다. 자, 여기에서 앞에 영상에서 설명된 내용 중 잘못된 것을 네 가지 썼습니다. 그 중에서 세 가지만 선정하시면 다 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네 가지가 눈에 다 보이는 것이잖아요. 실제 영상에서는 위험 요인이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 가지 쓰라는 내용은 분명히 답안지를 채점하고 있는 채점자의 답안지에는 다섯, 여섯 가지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 답이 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이 원인을 잘 정리하시면 다 반대로 써졌죠. 작업에 집중하지 못하였으니까 작업에 집중하도록 한다. 방호장치를 설치하지 않았으니까 방호장치 설치해라. 보호구 착용해라. 목장갑을 사용하지 않도록 한다. 이렇게 반대로 쓰시면 일, 일 번 문제에 대한 대책은 마련이 됩니다. 원인을 잘 찾으셔야 대책도 무난히 좋은 답으로 작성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방금 영상 둥근톱 작업 시 물어볼 수 있는 두 번째 요소는 안전장치입니다. 안전장치나 방호장치를 세 가지 써라는 문제입니다. 둥근톱의 방호장치는 여러분들이 필답편까지 공부하시면서 필기부터 필답편까지 공부하면서 목재 가공용 둥근톱의 방호장치는 여러분들이 수없이 들었습니다. 톱날 접촉 예방장치, 반발 예방장치, 반발 예방장치의 종류에는 반발 방지 롤러, 반발 방지 조, 분할 날, 보조 안내판까지 이렇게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를 쓰라고 했을 때 방금 말씀드렸던 이 다섯 가지 방호장치들, 톱날 접촉 예방장치, 이 네 가지를 통틀어서 뭐라고 부릅니까? 예, 반발 예방장치라고 부르죠.
반발 예방장치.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 구분을 소홀히 하게 되면 세 가지를 쓰라고 했을 때 톱날 접촉 예방장치 이걸 썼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걸 써버렸어요. 이 용어를 써버리면 반발 예방장치 속에 이 네 가지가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쓸 게 없다는 이야기예요. 두 개 쓰고 끝나야 됩니다. 근데 세 가지를 쓰라고 했기 때문에 이 반발 예방장치라는 문구를 안 쓰고 이것의 구체적인 종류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선정해서 작성을 하셔야지 세 가지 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요령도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를 쓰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큰 타이틀로 두 가지를 쓰면 좋은 답이 되겠죠. 하지만 세 가지이기 때문에 이 반발 예방장치를 써버리면 더 이상 쓸 게 없고, 만약에 이걸 쓰고 여기 네 가지 중에 하나를 더 쓴다면 중복 답안이 돼서 하나는 인정이 답으로 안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구분을 잘 하고 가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세 번째는 자율안전 확인 대상, 목재 가공용 둥근 톱의 덮개, 분할날 이런 것들은 자율 대상이죠. 자율안전 확인 대상이죠. 이런 자율안전 확인 대상 방호장치에 확인 표시 외에 자율안전 확인 표시에 추가로 표시돼야 할 사항. 자, 이것은 방호장치의 고시에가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으로는 덮개에는 뭐가 있어야 되고 분할날에는 뭐가 표시돼야 되냐. 분할날은 뭐에 어떤 규정이 있습니까? 분할날의 설치 기준은 톱날로부터 십이 밀리미터 이내에 있어야 된다. 기억나시죠? 제가 작성, 이 서, 어, 판서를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충분히 생각됩니다. 분할날은 톱날로부터 십이 밀리미터 이내에 설치를 해야 되고 톱날 두께 일 점 일 배 이상 치진폭 이하가 돼야 되고 또 분할날의 길이는 톱날 후면날의 삼분의 이 이상을 덮어야 된다. 이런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분할날에 표시를 해야 될 것은 사용할 수 있는 둥근 톱의 치수가 나와야 됩니다. 두께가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덮개하고 분할날 이 두 가지에 대해 추가로 표시할 사항은 덮개는 덮개의 종류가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둥근 톱의 사용 가능 치수는 분할날을 생각해서 쓴 겁니다. 분할날의 추가 표시 사항으로서 분할날의 둥근 톱의 사용 가능 치수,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덮개의 종류에는 톱날 접촉 예방장치를 덮개라고 하는 거잖아요. 덮개의 종류에는 고정식이 있고 가동식이 있고 현수식이 있습니다. 자, 매달려 있는 가동식, 현수식이 있고요. 이렇게 둥근 톱이 있으면 분할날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현수식도 있고, 또 이 덮개가 고정식도 있고, 고정식도 있고, 분할날에는 현수식도 있고, 덮개에는 아, 고정식과 가동식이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 게 있고 고정된 덮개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덮개의 종류하고 둥근 톱의 가능, 사용 가능 치수가 표시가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방호장치에 대해서 구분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사 번에 안전장치가 없는 둥근톱 기계의 고정식 접촉 예방장치, 고정식 날, 톱날 접촉 예방장치를 말하는 거죠. 가동식이 있고 고정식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둥근톱 기계의 고정식 접촉 예방장치를 설치하고자 한다. 물음에 답하시오. 덮개 하단과 가공재 사이의 간격, 덮개 하단과 테이블 사이의 높이입니다. 덮개를 설치하면 우리 앞에 영상 설명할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손가락이 덮개 때문에 안 들어간다 그랬어요. 손가락이 안 들어갈 수 있는 기준이 몇 밀리냐? 팔 밀리미터입니다. 팔 밀리미터가 되면 손가락의 두께보다 작기 때문에 손가락이 걸리게 됩니다. 자, 덮개 하단과 테이블, 테이블과 덮개까지의 간격은 목재가 있을 때는 목재 상면에서 덮개 하단까지가 팔 밀리미터거든요. 목재가 빠지게 되면은 간격이 커지겠죠. 이십오 밀리미터의 치수를 갖습니다. 자, 하단과 가공재 사이는 팔 밀리미터 이내고요. 테이블과 덮개 하단과는 이십오 밀리미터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수치는 팔 밀리미터라는 수치는 여러분들이 종종 보셨을 수치죠. 손가락이 들어갈 위험이 있는 장소에 안전 간격을 팔 밀리미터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두 가지 수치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보고 넘어가셔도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은 수동톱 작업입니다. 이렇게 목재를 절단하는 수동톱 작업을 할 때 작업자가 목재를 가공대 위에 올려놓고 발로 목재를 밟아서 지지한 채 톱질을 하다가 중심을 잃어 넘어지는 장면입니다. 자, 중심을 잃어 넘어졌기 때문에 이 작업자가 발을 딛고 있는 부분이 불안한 상태가 영상에서는 확인이 됐다는 이야기겠죠. 위 영상을 참고하여 답하시오 했고요. 제 형태는 작업자가 넘어졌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넘어졌다는 것을 제 형태로는 과거에는 전도 이 말을 썼죠. 전도 이 말을 썼는데, 자, 여러분들이 필답형 필기 수업 들으시면서 이제 전도라는 거, 또 협착이라는 거, 이런 말을 안 쓰기로 한 거 아시죠? 예, 전도를 다른 말로 넘어짐이라고 합니다. 자, 넘어짐이라고 제 형태를 써야 되고요. 작업자가 가해물이 뭐고 기인물이 뭐라고 물어봤지 않습니까? 가해물은 작업자를 마지막으로 가격한 겁니다. 사람과 최종적으로 만나서 작업자를 다치게 하는, 사람을 다치게 하는 그 부분이 가해물이에요. 가해물이 항상 찾기 쉽습니다. 찾기가 쉬워요. 그래서 가해물이 마지막으로 사람을 때린 거니까 바닥이 때린 겁니다. 자, 바닥에 사람이 부딪히게 된 이유가 뭐 때문에 부딪혔냐, 이게 기인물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넘어진 게 작업 발판이 불안한 상태로 작업을 하다가 넘어졌기 때문에 기인물은 작업 발판이 됩니다. 자, 기인물과 가해물 두 가지 구분하는 것은 기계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전기 계속 나옵니다. 전기화학 건설에서도 계속 언급되는 것이기 때문에 요 구분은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필기 과정 속에서 습득이 됐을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가지고 자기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가해물과 기인물.
자, 다음입니다. 띠톱 작업입니다. 동영상은 띠톱으로 강관을 절단되는 과정을, 강관 절단되는 과정을 작업자가 보고 있다가 절단 작업이 끝났습니다. 작업이 끝났고 강관을 꺼내려다가 정지해 있는 띠톱에 면장갑을 낀 손등이 걸려서 다치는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띠톱 기계가 가공을 하고 나서 작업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영상에서는 띠톱이 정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위험성은 상당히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작업자가 면장갑을 낀 상태로 잘린 강관을 끄집어, 꺼내다, 꺼내다가 띠톱에 걸린 겁니다. 띠톱에 걸려가지고 손을 긁히는 그런 사고가 일어난 영상입니다. 자, 이런 영상인데, 자, 질문에서는 어떤 질문을 물어봤냐면, 띠톱으로 강재를 절단하는 작업 중 발생한 재해다. 위험요소 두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위험요소 두 가지를 쓰라고 했는데, 이 띠톱으로 강재를 절단하는 작업을 할 때는 이 띠톱이 일감을 자르는데 계속 작업을 움직이고 있죠. 움직이고 있을 때는 장갑을 착용하고 띠톱 근처에 가게 되면 장갑이 걸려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위험요소 두 가지를 뭐라고 썼냐면 면장갑을 착용하고 있어 띠톱에 걸려 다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은 띠톱이 정지가 된 다음에 꺼내다가 다친 거예요. 근데 질문은 띠톱으로 강재를 절단하는 작업 중 발생한 재해다 라고 했고, 위험요소를 두 가지 써라. 그럼 위험요소를 쓰란 건 뭐냐면 실제 이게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지만 이렇게 작업하다가 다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는 이야기죠. 어떤 상황이냐, 그 상황이. 그래서 띠톱 작업할 때 면장갑 착용하고 있는 게 위험하다. 왜? 띠톱에 걸리면 장갑 때문에 손이 끌려가니까. 그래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면장갑 착용을 문제 삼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이 길어지죠. 왜 그러냐면 이 질문이, 이 질문이 동영상에서 나온 그 사고, 정지해 있는 띠톱에 걸린 사고를 물어본 게 아니라 이 작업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작업자가 잘못된 부분이 뭔가를 지금 기술을 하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위험 요소 두 가지를 쓰라는 것은 이게 영상 속에서는 사고로 진전 안 됐어요. 진전이 안 됐지만은 잘못된 부분을 위험 요소라고 부른 거예요. 그래서 면장갑을 착용하고 있는 게 문제가 돼서 다칠 수 있다는 것을 기술을 한 겁니다. 두 번째, 절단된 강재를 수공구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무리하게 취급하여 손을 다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절단된 강재를 수공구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띠톱이 절단을 끝낸 다음에 띠톱이 이렇게 일어서 가지고 띠톱이 이일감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면은 위험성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띠톱이 일어날 수 있는 범위가 작아지면은 작업자의 손이 띠톱 근처에 가게 됩니다. 그때는 손을 갖다 작업하지 말고 수공구를 사용해서 일감을 끄집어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 경우는 이 강재가 아주 큰 대형 관일 경우에는 어려울 수 있죠. 어려울 수 있지만은 소형 관일 때는 도구를 사용해서 끄집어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공구를 사용한다는 거, 이런 것들이 하나의 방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 속에서는 면장갑은 확실하게 잘못된 부분인 걸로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작업자가 그 외에 다른 위험 요소가 영상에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눈에 띈다면 그 내용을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 강재를 꺼내다가 다쳤기 때문에 꺼내다 다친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삼는 거고, 면장갑이 또 운전 중에, 가공 중에, 절단 작업 중에 면장갑이 걸릴 것이 걱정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작성을 한 겁니다. 자, 띠톱 작업일 때 발생하는 위험 요소가 어떤 요소가 있는가, 면장갑, 그 다음에 수공구를 쓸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것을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뭐 이런 게 생길 수 있어요. 어, 띠톱으로 강관을 절단하는데 막 칩이 날릴 수 있잖아요. 이 칩이 날린 부분, 이런 부분이 있다든가, 또는 이 절단 작업을 하는데 바닥에 떨어진 칩을 손으로 치운다든가, 이런 행위를 하면 그런 행위들도 분명히 잘못된 위험 요소로 기술할 수 있습니다. 지금 띠톱 작업 중 청소를 하고 있어서, 이물질 제거를 하고 있어서 작업자의 손이 띠톱에 어, 다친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참고해서 어, 여기에 있는 답보다 더 좋은 위험 요소가 있으면 그걸 기술하셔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영상을 자세히 보셔야 더, 더 좋은 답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 번은 드릴 작업입니다. 드릴 작업을 하는데 동영상은 드릴 작업 중 발생한 칩을, 이 바닥에 떨어진 칩을 손으로 제거하다 드릴 날에 손이 말려 손을 다치는 영상이다 그랬어요. 자, 드릴은 회전하는 기구예요. 회전하는 기구면 장갑 착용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 장갑 착용이 문제 삼아야 되고, 운전 중에 청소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는 방법이죠. 그 방법도 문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칩을 손으로 치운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 공구를 써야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점이 있고요. 질문 내용은 장갑을 끼고 작업 중 일어난 재해일 경우 물음에 답하시오. 자, 위험점의 명칭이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드릴은 회전을 합니다. 장갑이 드릴, 회전하는 드릴날에 접촉되면 말려버립니다. 자, 그걸 뭐라고 부릅니까? 위험점 여섯 가지 중에서 협착점, 끼임점, 절단점, 접선 물림점, 회전 말림점, 협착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런 점들 중에서 위험점의 명칭으로는 회전 말림점에 해당이 되겠죠. 예, 회전 말림점이라고 거의 확실시 되고요. 이 위험점의 정의가 뭐냐? 회전하는 부분에 말려 들어가는 위험점입니다. 그렇게 이 회전 말림점을 풀어서 설명하는 것도 필답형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었죠. 그런 부분들의 기억이 나셔야 되고, 위험 요인을 쓰라고 했습니다. 위험 요인은 작업하면서 잘못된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결과까지 포함해서 쓰는 게 위험 요인입니다. 원인을 써라. 제 원인을 써라 그러잖아요. 그럼 잘못된 부분만 기술해도 인정이 돼요. 위험 요인을 쓰라고 그러면 결과까지를 꼭 써야 됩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떻게 된다. 여기까지 쓰는 게 위험 요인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위험 요인 쓰라는 거하고 제 원인을 쓰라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기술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 요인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위험 요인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답을 확인 한번 해보시죠. 일단 회전 말림점, 회전하는 물체, 작업복 등이 말려드는 위험점입니다. 어, 작업복이라고 나는 안 썼는데 회전하는 물체에 소매가 말려 들어가는 위험점, 소매 등이 말려 들어가는, 머리카락 등이 말려 들어가는 위험점 다 맞습니다. 다 맞, 맞으니까 작업복, 저는 이제 대표적으로 작업복 등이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쓴 거니까 어쨌든 회전하는 물체에 말려드는 위험점, 이 개념이 들어가면 회전 말림점을 설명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법이, 법으로 이걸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산업안전 관련 법에가 위험점의 정의를 써놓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걸 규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런 맥락으로 쓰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고, 위험 요인은요, 절삭 칩을 입으로 불어 제거하다 칩이 눈에 들어가 다친다. 자, 위험 요인은 절삭 칩을 입으로 불었어요. 입으로 부는 것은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입으로 부는 것도 잘못한 거죠. 칩을 전용 솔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야지 손으로 하거나 입으로 불거나 그러면 입으로 불어서 날린 칩이 눈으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절삭 칩을 입으로 불어 제거하다 칩이 눈에 들어가 다친다. 마지막까지 썼죠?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된다. 이렇게 쓰는 게 위험 요인이라고요. 여러분들이 위험 요인 쓰는 걸 좀 어려워하셔요. 그래서 이 부분 기억하시고, 장갑을 착용한 손으로 이물질을 제거하고 있어 회전 중인 드릴에 손이 말려 들어가 손을 다친다. 여기까지 써야 위험 요인입니다. 자, 장갑을 착용한 손으로 이물질을 제거하고 있는, 있어. 여기까지는 뭡니까? 위험, 잘못된 작업 방법이죠. 근데 그 결과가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써야지 위험 요인입니다. 자, 강조를 드립니다. 위험 요인 쓰라는 문제는 결과를 기술하셔야지 정석적인 답입니다. 자, 쓸 수 있겠죠? 네, 다음입니다. 작업자가 맨손으로 작업 중 일어난 재해일 경우 아래 물음에 답하시오. 아, 지금은 이제 드릴 작업을 하는데 작업자가 장갑을 안 끼웠어요. 장갑을 안 끼웠을 때 일어난 재해일 때 물음에 답하시오. 뭘 쓰라고 했냐면 위험점을 쓰라고 했어요. 어? 장갑을 착용했을 때는 드릴에 말려 들어가지고 말려, 말, 회전 말림점 당연한 건데 맨손이면 위험점이 달라지나?
이런 지금 의구심을 여러분들한테 던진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손은요, 사람의 손은, 맨손은 위험점 드릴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습관, 이제 본능적으로 자기 손을 빼려고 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손은 잘려 있어요. 손은 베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전 말린점이 아니라 절단점입니다. 절단점입니다. 절단점의 정의 뭡니까? 회전하는 운동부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위험점입니다. 회전부, 회전하는 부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위험점. 왜? 회전하는 부분 자체에 대면 잘리니까. 회전체 자체가 위험점이다 이 말이죠. 절단의 위험이 있는 위험점이다. 회전하는 운동 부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위험점, 형성되는 위험점 다 같은 말입니다. 자, 절단점이라고 하셔야 된다. 다르죠? 장갑이 있을 때하고요, 장갑을 착용했을 때하고 맨손일 때하고 위험점 구분이 달라버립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쉽게 보시면 착각해서 쓸 수 있는 요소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주의하셔야 되겠죠. 이런 문제들이. 또 동영상 작업자가 일감을 손으로 잡고 드릴 작업을 하는 영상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아, 드릴 작업을 하는데 일감을 작업자가 손으로 잡았어요. 손으로 잡는 것은 올바른 방법이 아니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바이스, 볼트 고정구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클램프 이런 것들로 잡아라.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드릴 작업을 하는 영상에서 작업자가 일감을 손으로 잡고 있다 해서 물음에 불안전한 행동이 뭐냐 그랬어요. 뭘 잡고 있다? 손으로 잡고 있다. 일감을. 이게 불안전한 행동입니다. 그 다음에 대책으로는 예, 일감이 작거나 작을 때는 뭘 사용한다? 바이스. 일감이 클 경우에는 볼트 고정구를 사용을 해서 고정을 하라 했어요. 그래서 대책으로는 바이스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죠. 자, 작은 일감은 바이스 등을 사용하도록 조치한다. 사람이 손으로 일감을 잡았다는 것은 그 일감이 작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이스로 답을 쓴 거고요. 일감을 손으로 잡고 작업하고 있어 위험하다. 이렇게 쓰면 불안전한 행동을 쓴 겁니다. 일감을 손으로 잡고 작업하고 있다. 이게 불안전한 행동입니다. 자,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예, 불안전한 행동은 작업자가 잘못한 겁니다. 대책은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라 하고 바이스란 용어가 기억나셔야 된다. 그래야지 대책을 원활하게 문장으로 기술할 수 있습니다. 자, 사 번은 전기 드릴을 이용해서 이제 전기 드릴을 이용해 구멍을 넓히는 보링 작업이라고 합니다. 이런 작업을 할 때 작업자는 안전모와 보안경을 미착용했다라고 영상에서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미착용이니까 이거 문제 삼아야 되겠죠? 방호장치도 설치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드릴에서의 방호장치가 뭡니까?
드릴에서는 발생되는 칩이 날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칩 비산을 방지하는 방호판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호장치도 없었다는 이야기고요. 맨손으로 작업을 하고 있다. 자, 지금 드릴 작업에서는 지금까지 드릴 작업하는데 장갑을 끼고 합니까? 맨손으로 하는 게 안전한 겁니까? 맨손이 안전한 겁니다. 이건 잘한 겁니다. 이건 문제 삼으면 안 되는 거고 이것과 이것만 문제 삼아야 되는 내용이 되고요. 위험 방지 대책을 세 가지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위험 방지 대책은 여기에 있는 이 부족한 부분들을 안전하게 바꾸는 것이 답이 되겠죠. 방지 대책이에요. 대책이니까 편하게 잘못된 부분을 옳게 쓰면 됩니다. 어떻게 하자? 작은 일감은 바이스 등을 사용하여 작업하도록 한다. 보안경 등 보호구 착용한다. 칩 비산 방호 덮개를 설치하고 작업하도록 한다. 칩 비산 방호 덮개 이걸 설치한다. 이게 방호장치죠. 작업자의 보호구 관련된. 자, 여기는 바이스 등을 사용한다. 이 말은 지금 이 어, 상황에서 맨손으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아마 이 내용에는 없습니다만은 손으로 일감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일 번 내용이 소개가 된 거겠죠. 그래서 일감을 손으로 잡고 있었다라는 것을 감안하고 일 번 답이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 번 답은 작업자가 손으로 일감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와 있는 내용이다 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가 영상을 보고 지금 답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여기에 제시한 답들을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바꿔서 역으로 생각을 상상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상상을 하셔서 이렇게 하셔야 되고, 이제 이 작업형 강좌가 다 끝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실제 동영상을 보고 답안 작성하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그 연습을 할 때 여러분들이 직접 기술해보고 내가 생각한 답이 아, 적정하게 써졌는가, 또 잘못 생각한 부분은 무엇인가, 이것들을 검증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으니까요. 지금은 잘 따라오셔야 돼요. 아, 어떻게 써라는 이야기인지, 뭘 써라는 이야기인지, 아, 어떤 영상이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이 번, 삼 번은 여기에 나와 있잖아요. 이 번, 삼 번 나오는데 일 번 내용은 영상을 확인하지 않으면 지금 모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역으로 생각을 해주라. 여러분들이 바이스 등을 사용하여 작업하라고 이 말을 왜 썼다? 손으로 잡고 있었다. 이렇게 아, 영상에서는 손으로 잡고 작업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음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 일 강이 여기서 끝나고요. 다음 이 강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세요. 감사합니다.